지역 맞춤 부동산 세미나 우리동네 맞동산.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링크 혹은 삼프로 앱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네, 따뜻한 커피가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온조커피와 함께 여러분도 따뜻한 겨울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이번에 월가의 소식 벌써 비춰주셨네요. 그레너리투자자문 이완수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밤사이에 다우가 엄청 올랐어요.
네, 네.
이게 올해 신고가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올해 신고가.
와, 대단합니다.
<laughs> 그래서 시장이 지금 이만큼 미국 주시장이 확실히 강하게 지금 투자 심리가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한번 금융지표 한번 볼까요?
쭉 볼까요?
예, 한번 보시면은, 어, 확실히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계속 이제 빨간색, 예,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음.
국채 금리는 좀 어제 좀 올랐어요.
그거 왜 오른 거예요?
어, 다른 건 없고요. 어, 연준 의원 중에 이제 한 분이 또, 어, 약간 이제 매파적 발언, 예, 그거 하나가 있었고요.
매파적 발언했어요. 에이, 다 아시면서.
그다음에 예, 그동안 이제 수익률이 또 많이 떨어지면서, 어, 전반적으로, 어, 어, 이제 그 매익, 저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뭐 유가가 어제 한 이 점 팔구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올랐다가 또 뚝 떨어졌다.
떨어졌습니다. 네, 네, 뭐 다 아시다시피 어제 이제 정례회의에서 백만 배를 추가 감산하겠다.
음. 음. 그쵸.
예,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자발적인 감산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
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주가는 이제, 아, 유가는 좀 빠졌다.
음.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징적인 종목들 오늘 한 세, 다섯 가지 준비하셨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골드만삭스가, 어, 일단은 목표가를, 지엠의 목표가를 사십오 달러 상향 조정했어요.
어, 이번에 또 주주환원 책이 굉장히 또, 음.
네, 어제. 네, 어제 그 얘기했던 내용들을 갖고 바로 얘기를 해줬고, 어, 그런, 뭐, 그래서 뭐, 지엠 같은 경우는 오늘 주가가 한 일 퍼센트 이상 또 상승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또, 어, 여기다 또 딴지를 건 게, 포드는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지엠과 포드가 완전 엇갈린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엠이 저도 이제 장중에 일 퍼센트 상승한 걸로 봤는데 이게 막판에 상승폭을 또 줄였어요.
<laughs> 이런 식이죠. <laughs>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아쉽게도.
그러니까 골드만삭스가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포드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이제 올해 이제 그 노조 파업이 끝나면서 협, 협의안이 있거든요.
네. 음.
그에 대한 비용이 증가할 건데 그거에 대한 대비책이 없다.
네.
아, 이걸 마련해라.
아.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자, 대비책을 마련하라 하는데 뭐 우리 힘들어요라는 얘기만 밤새 한 것 같아가지고 내년에 형, 순현금 흐름도 줄 거예요 이래가지고 주가는 어쨌든 엇갈린 움직임이 나타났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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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그, 예, 어제, 예, 예, 어제 실적 발표 나면서, 어, 세게 올랐죠.
아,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와 세일즈포스, 어우, 강했어요. 음.
이제 스노우플레이크는 칠 퍼센트, 세일즈포스는 한 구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네, 네.
아, 스노우플레이크가 더 올랐었네요. 음, 칠 퍼센트.
예. 그래서, 어, 두 회사 모두 지금 에이아이 쪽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평가를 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지금은요.
음. 자, 쭉쭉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네. 옥시덴탈 같은 경우에 이제 크라운록 인수를 했어요.
네.
어, 인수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어, 발표를 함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는, 주가는 한 일 점 구육 퍼센트 좀 떨어졌습니다.
음. 항상 인수하는 쪽에서는 돈 쓰니까 주가가 좀 빠지죠.
네. 그렇죠. 네네.
비인수되는 쪽이 오르고.
네. 네.
음.
그래서, 어, 지금 뭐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필립스 육십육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어, 행동주의 투자 펀드인 엘리엇 펀드가 이제, 어, 지분 투자를 했고요.
음.
이미 또 시월 달에, 어, 엑슨모빌하고 이제 쉐브론도 인수를 하고 있는 상태라 아마 이제 전반적으로 정유업계가 이제 좀 구조조정이 좀 오지 않나, 이제 이런 이제 상황을 좀 저희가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어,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가 어제 사이버 트럭을 인수했는데 효과는 좀 별로 없었습니다.
이어서 음. 사이버 트럭을 인수, 인수를 한 게 이게 우리가 이, 인도, 인도를 했죠.
<laughs> 아, 이제 인수는 이게 인계를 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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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도.
네, 근데 그건 좀 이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예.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인수가 많아가지고 오늘. <laughs> 자, 그리고 네.
네, 에브비죠. 에브비 우리 이제, 아, 그 바이오시밀러 회사인데, 아, 이노뮤젠을 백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어제 합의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주가가 뭐 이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네.
어, 사실, 어, 에브비 같은 경우에는 저 휴미라라는 그 제품입니다. 자가 면역 치료제거든요.
음.
뭐 글로벌 top 텐인, top 원이죠. top tier인데, 어, 기존에 이제 피부 질환이라든지 이런 자가 면역 이런 쪽에서 항암이라든지 아니면 안과, 면역 이런 쪽으로 영역을 확대할 예정이다.
음.
아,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약업체도 최근 들어서 이제 인수 합병이 또, 어, 이제 부-, 어, 이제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에브비가 먼저 그, 어, 시, 시발점이 되지 않겠나.
음.
<laughs> 네, 죄송합니다. 발음이 그래서, 네, 네, 그런 상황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그런 단어 의미 부여하시면은 더 이상해지니까 예, 그런 이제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뭐 테슬라 주가가 많이 하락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애프터마켓에서가 한 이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하나씩 또 자세하게 볼 때는 경제 지표.
네.
음.
일단 맨 위에 있는 게 이제 오펙이 백만 배럴 추가 감산 합의는 했지만은 시장에서는 좀 쉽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어려울 것 같다. 음. 음.
왜냐하면 사우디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브라질도 오펙 플러스에 회의를 참석시키자, 아, 이런 얘기까지 나-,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원래 이제 추가 감산이 백만 배럴을 했는데, 아, 이백만 배럴였죠.
음. 음.
하루 이백만 배럴이었고, 거기다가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이제 추가 자발적 감산을 한 상태에서 또 추가 아, 백만 배럴 감산 합의가 나온 거기 때문에 아마 어떻게 보면 오펙 플러스 쪽에서는 이제 공급량이 확실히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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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서 지금 어제 우리가 관심이 많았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 지수가, 어, 삼 점 영 퍼센트로 많이 둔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근원 피씨이 물가도 삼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대비해서, 그래서 이것은 거의 이제 시장의 기대치만큼 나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십일만 팔천 건이거든요.
네.
그래서 시장 예상치보다는 조금 더, 예, 예, 조금 더 이제 나왔어.
하회.
그래서 아마 이제 경기 둔화 쪽에 대한, 어, 지표는 계속적으로 지금 발표가 되고 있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반면에 시카고 구매자 관리 지수가 오십오 점 팔까지 올라왔어요.
지난달에가 사십오였는데 어, 급등하면서 아마 구매자 쪽에서는 조금 이제 이 심리적으로는 경기 상승의 회복에 대한 뭐 이런 것도 좀 기대가 조금 나오진 않고 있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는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페드워치에서, 페드워치에서 보는 그런 상황을 보면은 지금, 어, 이번 달 이제 삼십, 아, 십삼 일 날 구십구 점 칠 퍼센트로 기준금리 동결을 보고 있고요.
음.
삼월 달에 한 삼월 이십일에 또 있거든요.
네.
요때 한 이십오 비피 인하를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를 보고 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어서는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오늘 새벽 다섯 시? 우리나라 시각 다섯 시부터 그 사이버트럭의 인도가 시작이 됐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열 대.
네, 네, 시작됐습니다.
예. 근데 우리 지금 보니까 아까 전에 킹스맨이라는 닉네임 쓰시는 분이 테슬라 요 사이버트럭을 예약을 하셨대요.
네, 네, 어, 그래요.
너무 비싸다.
어, 비싸다.
예, 일억 삼천.
어,
비싸죠?
고급 모델 하신 것 같은데요.
제일 고가가 이제 일억 삼천이고 그 그거는 근데 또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다면서요?
제일 고가, 예. 가장 싼 건 칠만 달러. 네. 그쵸, 네. 그건 좀 이천이십오 년이죠.
그럼 지금 나오는 거 한 일억 정도 하는 거예요.
일억 정도, 예, 예, 고가 모델입니다.
어우, 아, 부담이 되긴 하네요.
<laughs> 네, 배송비도 꽤 나올 텐데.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지금 나온 게 한 번 충전의 주행거리가 팔백사 킬로미터다. 어, 꽤 나오죠.
음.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강으로 제작돼서 부식을 막고, 그 다음에 크롬과 니켈을 덧씌웠다. 또 방탄도 된다.
음.
그래서 가격이 지금 칠만 삼천 달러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포드의 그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오만 달러 수준이에요.
아.
예, 똑같은 전기차인데.
근데 이제 전기차라는 걸 두고 똑같다고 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근데 뭐 소재나 그래도 뭐 디자인이나 이 내부나 뭐 다른 게 워낙에 많으니까.
그쵸, 네, 네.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뭐 포드 시리즈는 원래 있던 차를 그냥 전기차로만 바꿨던 거거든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가격 비교를 해보면은 어, 이게 좀 비싸긴 한데, 그리고 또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이십오만 대를 생산할 예정이다.
음. 음.
근데 지금 그리고 일 년 안에 재판매는 금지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돼 있고요. 어, 단점으로 보면 일단은 이 차가 뭐 크롬 도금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만들기가 힘들고 비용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영업 마진이 쉽지가 않다.
그쵸.
예, 그다음에 수리가, 수리가 힘들다.
그러니까 이게 한번 망가지면 이거 어떻게 전, 전체 다, 다 <laughs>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예. 한번 망가지면 끝장이다. <laughs> 이거죠, 지금. 예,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시장에서 지금 이게 왈가, 왈가왈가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금일 주가는 장중에 한 일 점 육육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음. 음.
시간 외에서는 한 일 점 팔칠 퍼센트 더 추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멋있는 건 멋있습니다.
네. 멋있다. 예.
예, 그리고 미국은 워낙에 이제 총기가 또 자유화된 나라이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제가 미국에 살면 방탄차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누가 막 쫓아오면은 차에 숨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일단 저도 사실은 뭐, 그게 더 훨씬 낫죠.
네.
<laughs>
자, 다른 기업 중에서는 유아이패스.
네, 네. 유아이패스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지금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미국도 저 로보틱스에 대한 관심이 사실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아, 요즘 핫해요.
네, 핫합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유아이패스가 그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음.
어, 이 회사 같은 게 이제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음.
그래서 글로벌 top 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 로봇 플랫폼을 출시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하, 지금 뭐 한 전망치가 분기 매출이, 어, 지금, 어, 죄송합니다.
네.
삼억 이천육백만 달러. 그 다음에 이피에스는 영 점 일이 달러가 나왔는데 이피에스가 전망치에 비해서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오늘 주가는 장외에서, 아니, 시간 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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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 외에서 십이 퍼센트 넘게 예, 급등을 했습니다.
음. 자,
그래서 한번 로보틱스에 대한 관심도 좀, 어, 가져야 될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지금.
자, 로봇주가 지금 승승장구를 펼치고 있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과연 이 유아이패스 관련해서 또 모멘텀이 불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어서는 마벨테크 실적 발표 내용 볼까요?
네. 네.
음.
예, 마벨도 지금 시장 전망치 정도를 상회했다.
음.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마벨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반도체 쪽에서 에스오씨 반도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개 반도체를 하나의 칩에다 넣어갖고 그것을 이제 기능을 다양화시킬 수 있는 그런 칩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거의 엔비디아에 버금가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실적 전망치를 제가 좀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마벨 테크놀로지는 이 점 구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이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실적을 지금 보니까, 어, 그 매출이, 어, 백사십이억 달러.
음. 음. 네.
아, 이제 십사억 이천억 달러, <laughs> 죄송합니다. 십사억 이천억 달러, 예, 이천억 달러.
십사억 이천억 달러.
그 다음에 이피에스가 영 점 사일 달러가 나왔고요. 그래서 요건 시장 전망치 정도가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주가는 그냥 한 마이너스 영 점 육육 퍼센트로 그냥 큰 움직임이 없고, 그냥 시간 외에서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예, 어, 예, 조금 됐습니다.
음. 음. 조금 더 빠지고 있어요. 이 퍼센트 넘게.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이제 시-, 뭐 시장 전망치 정도 나온 걸 보면은 결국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이제, 어, 업계가 이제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되고 있다.
음.
이렇게 지금 보는 것 같아요, 지금요.
음. 네. 자, 이어서는, 어, 델도 실적 발표를 했어요.
네. 델은 좀 약간 차이가 있게 나왔습니다.
음.
아, 매출은, 매출은 이백이십삼억 달러로 부진했어요.
네.
전망치보다. 전망치가 이백삼, 이백삼십억 달러를 예상했었는데 약간 좀 부진하게 나왔고요.
음. 음.
반면 이제 이피에스가 일 점 팔팔 달러가 나왔거든요. 시장 전망치는 일 점 사육 달러였었어요. 그래서, 어, 전망치는 좀, 어, 이피에스는 좀 상회를 했기 때문에, 어, 장중에 주가가 한 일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이었고요.
음. 음.
시간 외에서도 한 영 점 팔 퍼센트 내외로 이렇게 오른 상황으로 이렇게 마-, 맞췄습니다. 그래서 델 같은 경우 요즘 뭐 스토리지 같은 쪽에서 엄청나게 지금, 아, 고부가 같이 이제 비즈니스를 지금 전망, 이제 늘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봤던 컴퓨터 뭐 서버 회사라고 보시긴 좀 이제 완전히 회사가 다 바뀌었다.
음. 네. 음. 음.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대로 항상 요즘은 에이아이 아니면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붙이지 않으면은 장사가 안 됩니다.
음.
<laughs> 요즘은.
음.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들 쭉 확인해 봤고요. 이제 십이월 첫 거래일을 앞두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미국 시장에서 주요 포인트들은 뭐가 있을까요?
야, 어, 내일 사실 이제 연준의 파월 의장 연수, 연설이 있습니다.
오늘 밤에 예정되어 있는 거죠?
예, 오늘 밤이죠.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굴스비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연설이 이제 같이 있, 있어갖고 설마 또 찬물을 끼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안 하실 것 같아요.
음.
<laughs> 지금 분위기는 시장이 또 받아주질 않는 것 같아요.
음.
뭐라고 하셔도.
음.
아, 그리고, 어, 주요 일정은 뭐 또 이스라엘 하마스가 임시 휴전을 하루 더 연장을 했어요.
예, 그래서, 어, 일일 오전까지 간다. 그다음에 중국이 지금 카이신 십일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를 지금 발표를 하는데 요즘 중국이 계속 지금 경기 지표가 안 좋게 나와요.
음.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조금 한번 중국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음. 네.
그리고 주요 기업들 이제 실적이 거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크게 볼 기업들은 지금 많이 없어 보입니다.
음. 없다. 음.
네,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월가의 소식 또 요목조목 정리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레너리투자자문 이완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벌써 이번 한 주 동안의 월화수목금 방송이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아, 이번 주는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뭐 저도 그렇고 굉장히 다사다난했죠. 예, 다음 주부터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월무부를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장 시작 전부터 종료까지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와 정보들. 이 중에서 어떤 것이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일까요? 삼프로의 증시 셔터맨 박근영 마스터가 직접 정보를 선별하고 투자의 힌트를 드립니다. 시간도 아끼고 투자 아이디어도 얻는 시간, 박근영 부장의 마켓 힌트와 함께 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삼프로TV 앱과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